의원님들 순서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름?
네네.
네.
도종환 의원님, 신현영 의원님, 그다음에
서영교 의원님,
김병기 의원님인가?
윤영덕 의원님, 김병기 의원님.
그것만 해서 올려 보내줘요. 그냥 그 발언하신 분만 저한테.
도종환,
신현영.
네, 오전 현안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대변인 오현주입니다. 먼저 현대건설 노동자 사망 관련해서 브리핑 하겠습니다. 어제 현대건설의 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또 한 명의 노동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떨어져 죽고 낙하물에 맞아 죽고 이렇게 현대건설 사업장에서 사망한 노동자가 올해만 네 명째입니다. 더욱이 지난 이일 고용노동부가 현대건설 본사 안전보건관리체계 진단 및 본사 전국 현장의 법 위반 감독 결과를 발표한 지 삼 일 만에 또다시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현대건설의 노동자 생명 경시, 안전불감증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노동부 감독 결과에 따르면 현대건설 사업장에서는 이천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오십일 명의 노동자 사망사고가 발생했고 관리체계 운영 미흡 등 교육 미실시, 추락, 전도 방지 조치 등 미실시 등 총 삼백일 건의 산안법 위반 사례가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법조치는 스물다섯 건에 그쳤고 대부분은 과태료와 시정조치 등 솜방망이 처벌에 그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노동자가 죽어도 기업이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이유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을 오 개월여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는 지난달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을 입법 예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시행령은 직업성 질병의 종류를 스물네 개로 한정하고 과로사의 주요 원인이 되는 뇌심혈관계 질환, 근골격계 질환, 요통, 난청 등 자주 발생하는 업무상 질환은 직업성 질병에서 아예 제외하는 등 반쪽짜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은커녕 오히려 기업에게 면죄부만 주는 시행령이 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얼마 전 방역과 민생이 현 정부 남은 임기 동안의 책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민생의 핵심입니다. 대통령의 말대로 정부는 제대로 된 시행령 제정을 통해 남은 임기의 마지막 책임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강하게 촉구합니다. 아울러 정의당은 중대재해처벌법 제정의 취지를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실효적인 시행령이 제정될 수 있도록 끝까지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이정훈 강동구청장 배우자 폭행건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소속 현직 이정훈 서울 강동구청장이 배우자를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되어 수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 보도되었습니다. 이 구청장은 지난달 십오일 저녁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배우자의 행동을 제지하려다 손목을 잡아 비트는 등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배우자가 처벌 불원서를 제출했다고 하지만 가정폭력 사건이기 때문에 경찰에 입건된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정훈 구청장의 배우자 폭행이 이번 한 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난해 칠월에도 아파트 앞 공원에서 배우자를 주먹으로 얼굴을 때려 다치게 한 사실이 있습니다. 상습적인 가정폭력을 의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정훈 구청장은 가정사로 물의를 일으켜 부끄러울 따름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가정폭력을 가족 내의 사소한 일로 치부하고 폭행의 본질을 흐리는 전형적인 변명입니다. 배우자 폭행을 일삼는 이정훈 구청장이 사십육만 강동구민의 삶을 보살핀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이 구청장은 이번 사태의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도 요청합니다. 작년 처남 부녀 사망 사건을 기억해야 합니다. 엄마 요구를 묵살한 경찰로 인해 일곱 살 딸이 결국 아빠 손에 살해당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가정폭력에 대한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여성가족부는 지난 사월 반의사 불벌죄 폐지 등 관련 제도 정비를 약속했고 더불어민주당도 관련 법안을 제출해 놓은 상황입니다. 집권 여당으로서 당내에서 먼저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만큼 향후 정비될 법에 대한 엄격한 적용을 이번 사건에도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정훈 구청장의 사퇴 여부와 상관없이 더불어민주당은 당의 명운을 이 구청장에 대한 징계 절차에 착수하고 제명하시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